에이아이 같아. 진짠데 가짜 같아.
예, 해갖고.
도시에서 밀려난 건지 우리가 먼저 도망친 건지 정답은 모르겠고 배는 고파서 일단 밥부터. 편의점 대신 농협 슈퍼. 시간은 느리고 마음은 좀 빠듯해.
아이, 이게 뭐예요?
괜찮은 척은 그만두자. 여기선 굳이 안 해도 되잖아.
아, 제가, 제가, 아, 몰랐는데요.
휴대폰 내려두고 국부터 한 숟갈. 우리 이러고 살아.
오늘 하셨는데?
영이 동이 분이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날에 제일 맛있는 밥을 먹어.
왜 밥이랑 뽀뽀하고 있어요?
잘 잡아야 돼.
잘 변하진 않아도 도망은
뽀뽀할 대상을 잘 선택해야 돼.
어, 더 만져도 돼요.
아니라고.
이거 우리 약도 우리 약도.
Youngdong 어딘가에서 오늘도 그냥 잘 살아.
에이아이 같아. 진짠데 가짜 같아.
메뉴는 특별할 것 없고 사연은 좀 많은 편.
착취당하는 선녀. 볼 수 있나? 아, 있습니다.
웃다가 울다가 밥 다 식는 줄도 모르.
어, 깨한다. 어, 깨한다.